안녕하십니까? 로뎀의 정원의 정원지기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에 소속된 개척교회입니다. 어, 이제 막 세무서에서 단체 신고도 하고 올해 가을에는 교회보다 상위기관인 노회에 가입 신청을 하고 현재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 통합측 교단은 가끔 가시다 보면 이런 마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런 마크가 속해 있는 교단이 통합측 교단이고 그 교단 속한 노회, 그 총회 교단보다 조금 작은 하위 기관인 노회에 현재 가입을 위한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게 세무서에는 신고를 했는데 이 노회는 봄과 가을에 두 번 열립니다. 이번 봄은 이미 시간이 지나갔고 그래서 가을 노회, 즉 구월 정도에는 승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활동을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앞으로 유튜브 활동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보통 개척교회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개척교회하면 당연히 열심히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도 좀 끌어모으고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해야 될 것 같죠. 저도 이런 활동을 뭐 이전에 부목사 시절에 많이 했습니다만 어떤 분들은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실제로 나가보면 효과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기존의 활동들이 이제 완전히 달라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요. 왜냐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렇게 모이고 만나고 접촉하는 모든 것들이 이제는 과거의 유물이 되어버렸어요. 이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정말 불가능할 정도 어려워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고 하죠. 그렇다면 이 코스, 포스트 코로나, 이 코로나 이후의 시대, 그리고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야 할까요? 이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뭐 다른 기회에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코로나로 인해 기존까지 교회의 활동과는 어쩔 수 없이 차이를 둘 수밖에 없는 것이 현재 뭐 저희 교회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많은 보통 분들이 하고 있는, 이미 걷고 있는 유튜브 활동으로 교회 영역을 넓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우리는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 정의를 내릴 수밖에 없는데요. 어, 교회. 교회는 이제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 하늘나라를 위한 지상세계의 행동을 우리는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행동 자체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건물이나 어떤 사람의 모임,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지상세계의 행동. 왜냐하면 온 피조물이 구원을 받고 온 피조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도록 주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하는 한 뭐 피조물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또 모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온 지상세계 행동, 이것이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할 때는 뭐가 필요하죠? 우리가 움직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자, 모든 행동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먹어야 움직이고 무엇가 들어가야 움직이는 거죠. 이 안에 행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완전히 소진된 그 상태는 일종의 죽음이고 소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들, 모든 어떤 에너지, 모든 행동은 다 이런 에너지가 필요한데, 성경에서는 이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활동하던 모든 에너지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하죠. 바로 성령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활동하는 모든 피조물, 모든 생명체에게는 성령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 성령의 힘을 공급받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이 에너지를 공급받습니까? 보통 먹을 때죠. 먹는 시간, 즉 쉴 때 우리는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먹는 것, 뭐 쉬는 것 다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쉰다고 하는 한자, 쉴 휴자를 보니까 나무와 사람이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자, 저희 교회 이름이 로뎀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에너지를 받는 곳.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활동을 하기 위한 보급기지. 그것이 교회고 또 저희 교회의 목표라는 거죠. 자, 오늘 읽은 성경이 로뎀교회, 저희 교회의 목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로뎀 나무를 보니까요. 자, 오늘 성경에서 사실 이 구약성경 전체에서 로뎀 나무가, 로뎀 나무가 나오는 구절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야기 속에서 로뎀 나무가 나오는 거는 사실 열왕기상 십구 장 여기밖에 없고요. 자, 이 로뎀 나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광야에서 홀로 피어 있는 나무죠. 이 나무 이제 그림 자주 보실 텐데, 자, 이 나무의 이야기가 이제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나오죠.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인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와 같은 위대한 인물이죠. 자, 이 그림은 제가 이제 구글에서 따온 건데 딱 봐도 알겠지만 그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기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린 것 같습니다. 가장 유명한 장면인데, 자, 의외로 엘리야가 행한 기적, 엘리야의 특별한 이야기는 성경에 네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보니까 엘리야와 같은 사람을 선지자, 즉 앞을 보는 사람, 뭐 히브리어의 의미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선지자인데 이가 그가 이제 기근을 예언했고 또 이 이제 과부의 아이, 과부란 표현이 별로 안 좋아서 뺐는데요. 남자 아이를 살려냈고요. 그리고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이게 그 그림의 장면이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그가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사실 엘리야의 제자인 엘리사는 엘리야보다 더 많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도 엘리야, 엘리사보다 엘리야가 더 높게 평가를 받아요. 자, 그만큼 모든 인간의 죽음과 달리 그가 특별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 그의 지위를 더 높게 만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 속에서 일반적인 죽음과 다른 끝을 보여준 사람은 창세기에 나오는 에녹, 그리고 아무도 그의 무덤을 모르고 시신도 찾지 못했다는 모세, 엘리야, 이 세 명뿐입니다. 자, 이렇게 대단한 엘리야에게도 그 절망이 찾아왔어요. 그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와 싸워서 이긴 직후였습니다. 자, 당시 북이스라엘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북이스라엘 왕국 지도인데요. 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가 제 성경책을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서 뒤에 글자가 이렇게 좀 보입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위쪽에 있는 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북이스라엘 왕국인데, 이 북이스라엘 왕국은 왕조가 계속 바뀌었습니다. 반란이 일어나고 뭐 서로 죽이고 반역이 일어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죠. 자, 그러다가 이 아합의 아버지인 오므리 왕조 때에 이스라엘이 본격적으로, 북이스라엘이 본격적으로 강대국으로 가게 되는데, 그는 이 국력 증진을 위해 그 페니키아, 이 저 지도에 좀 잘렸는데 저 맨 위에 보시면 하솔 그 위가 두로와 시돈입니다. 이 두로와 시돈의 사돈 관계를 맺어요. 아들 아합과 이 시돈의 공주였던 이세벨을 혼인시킨 겁니다. 자, 이 두로와 시돈, 즉 페니키아라고 하는 도시국가는 이 고대로부터 굉장히 오래된 도시국가입니다. 이 고고학에 따르면 가장 오래된 도시국가 중 하나가 그 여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이고요.
이 두로와 시돈도 그에 못지않은 오래된 역사, 뭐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 당시 지중해 해상무역으로 많은 돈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그 돈 때문에 아, 국력을 강하게 해야 되니까 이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가 사돈 관계를 맺은 것이죠. 자, 여기까지는 뭐 상식적이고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들의 돈이 아니라 그들의 종교에 있었습니다. 자, 그들의 종교는 그 가나안 지방의 토착 문화, 토착 종교였던 바알 문화였죠. 자, 우리가 이 성경을 보다 보면 이런 질문이 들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쉽게 가나안 종교에 흡수됐을까? 자, 이거에 대한 되게 의미 있는 통찰이, 자, 이 사람은 어, 이스라엘 히브리 대학교 역사 교수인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사람인데 요새 가장 핫한 역사학자죠. 자, 이 사람이 쓴 호모 데우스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당시 이제 고대의 종교라고 하는 것은 마치 그 시대의 언어와 같았다는 거죠. 문화이고 언어였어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과는 아예 경제적인 거래가 너무 어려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가지고 그 나라에 들어가서 그 지역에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가나안 팔레스타인 지방의 토착 종교에 혼합되기 시작됐다는 거죠. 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이 사진을 보겠습니다. 아, 네, 저스틴 니퍼트. 제가 야구를 참 좋아하는데요. 자, 이 외국인 선수들과 한국인 선수들이 이, 이 가끔씩 통역 없이 대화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야구 용어가 대부분 영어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통역이 없이도 간단하게는 이게 얘기를 야구에 대한 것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고대식의 종교의 기능이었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지역의 종교인 바알 숭배에 종종 빠지고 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그 북이스라엘의 이 아합 왕국, 아합 왕 때 정말 더 많은 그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문화가 더 창궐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했었는데 여기서 이 엘리야가, 오늘 본문에 나온 엘리야가 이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를 모두 이긴 것이죠. 이게 이세벨, 아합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에게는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단순히 왕의 부인, 왕비 혹은 뭐 페니키의 공주 그런 게 아니라 바알이라고 하는 신을 숭배하는 이 가나안 지역의 종교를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일종의 최고 종교 지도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따르던 종교인들이 한순간에 몰살당했으니 체면이 말이 아니죠. 그래서 이세벨은 당장 엘리야를 찾아내 죽여버리겠다고 벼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긴 도망길에 오르게 되죠. 그가 얼마나 길게 도망갔냐면 여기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여기가 바로 그 위대한 승리를 거둔 갈멜산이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가 유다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도망을 갑니다.
국경을 넘어서 산을 건너서 남의 나라 땅쪽 끝까지 도망간 거예요. 뭐 우리식으로 비유하자면 서울에서 도망해가지고 평양을 거쳐서 저쪽 북쪽 신의주까지 도망간 셈입니다. 그 정도로 길게 도망갔습니다. 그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렇게 놀라운 승리를 거두고 완전한 승리를 거뒀는데 결과로 자기는 망명길에 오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엘리야의 첫 번째 도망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이미 이런 도망 생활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곳, 거기 이제 그가 나중에 사르밧이라고 하는 동네에 가서 이 머물게 된 이유가 도망길 때문에 그랬던 거죠. 자, 이 온갖 고생을 하고 기대가 완전히 실망됐을 때 엘리야가 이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십구 장 사 절 말씀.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자, 여기서 그가 넉넉하오니라는 표현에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이 넉넉하오니 새번역 성경에는 이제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영어 enough. 이 히브리어로는 라브란 말인데 그냥 한 단어만 딱 나옵니다. 넘친다, 많다. 정말 나 다 했다는 거예요. 정말 다 끝냈다는 겁니다. 이런 말이 이게 엘리야의 현재 상태가 번아웃 증후군, 완전히 소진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이 그냥 소진돼 가지고 힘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최상급의 상태, 이제 나 죽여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엘리야가 죽여달라고 했던 그 장소, 그 장소가 바로 로뎀나무라는 거죠. 자, 이 로뎀나무는 우리말 성경에서만 로뎀나무라고 쓰고 영어 성경에는 broom tree, 그리고 히브리어는 로템입니다. 로템. 아, 좀 놀랐어요. 저는 그냥 영어로 당연히 D라고 생각했는데 히브리어 음가로 보니까 티에이치, 로템 뭐 이런 식으로 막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로뎀이라고 이 D라고 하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만 그렇게 쓰더라고요. 이게 왜 이렇게 우리는 로뎀 나무라는 말을 그냥 직역해 쓸까 생각해 보니까 이런 종류의 나무가 우리나라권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처럼 자기들 환경에 맞게 이 로뎀 나무를 번역을 해, 하면 좋, 의역을 하면 좋은데 우리는 그런 종류의 나무가 없으니까 그냥 로뎀 나무라면 직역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겠습니다. 정원지기의 상상입니다. 엘리야는 광야에서 로뎀나무를 만났을 때 아, 얘도 나와 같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 광야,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홀로 서 있는 나무. 그 나무의 신세가 마치 자기와 똑같은 신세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지쳤고 외로웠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 나무 아래 턱 걸쳐 앉아 엘리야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이제 끝났어요. 나 데려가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 엘리야는 회복되었고 다시 하나님 나라 일을 완수합니다. 자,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번아웃이 되고 다 실망스럽고 완전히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진짜 아 이제 그만 나 좀 죽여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가 있죠. 근데 그게 나 죽여달라는 기도가 정말 죽고 싶어서 그런다는 겁니까? 사실은 나 좀 제발 살려달라는 메시지잖아요. 살려달라는 메시지. 그렇게 완전한 절망의 때, 도저히 솟아날 구멍이 없을 것 같은 그때 살아날 방법이 오늘 로뎀나무 안에 있었습니다. 로뎀나무에서 배우는 회복, 이 로뎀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라탐에서 온 말인데 이 라탐은 묶다, 붙이다라는 뜻이에요. 광야 한가운데 그 광야의 대지에 나무가 붙어 있었어요. 묶여 있었어요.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메말랐을 때, 힘이 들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꽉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분께 나를 묶어야 합니다. 그래야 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께 이렇게 꽉 붙어 있어야만, 원래 그 뿌리와 대지와 에너지를 주시는 그분께 우리가 딱 붙어 있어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로뎀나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와 회복의 말씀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묶여있고 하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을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엘오브이이. 사랑하라는 말은 정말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말 중 하나입니다만, 이 사랑을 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붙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말씀이 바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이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자, 사랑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붙는 방법이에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이겠습니까? 가끔 우리가 좀 이상한 세상을 살다 보니까 이 세상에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풍신으로 누군가를 때리기도 하고 괴롭히기도 하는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죠. 뭐 스토커라든지 그런 이상 증상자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내 감정을 가지고 그에게 집어 던지는 그런 사랑의 방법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의 방법의 모습이 과연 뭐냐 이 말이에요. 자, 사랑하는 방법은 제가 볼 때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좀 소극적인 방법으로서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하지 않기입니다. 그 유명한 논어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그 안회라는 제자가 스승인 공자에게 말합니다. 스승님, 제가 정말 한 단어만 이 품고 산다면 뭘 품고 살아야겠습니까? 그렇게 묻자 공자가 말하기를 그것은 서다. 기소불욕이 물시어인이라. 내가 하기 싫은 것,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하지 말아라 라고 공자가 이야기합니다. 이 서라는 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사실 논어 전체를 꿰뚫는, 그 공자의 사상을 꿰뚫는 한 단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서가 용서할 서이기도 하고 생각할 서이기도 해요. 나중에 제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만 이 파자를 해보면 같을 여자의 마음 십자, 심자입니다. 같을 여 마음심. 저 사람과 같은 마음을 품는 것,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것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받고 싶은 것, 그것을 남에게 베푸는 것이 사랑이다. 그래서 유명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이니라. 자, 여기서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게, 자, 공자가 말하, 말하는 것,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하지 않기. 이게 하기 쉽습니까? 인간은 참 독특한 게 내가 하기 싫은 걸 남에게 시켜요. 내가 받고 싶은 것은 남에게 베푸는 게 아니라 남에게 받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에게는 이렇게 악한 습성이 있다는 거죠. 이 공자가 아까 말한 그 기소물려 물시연인 이 말을 한 이유는 그는 사람을 선하게 봤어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 안에게는 선한 심성이 있다. 이것을 교육으로 가르쳐서 바르게 만들면 된다라고 공자는 생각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공자의 가르침을 사실 정말 거의 하늘님의 가르침처럼 모시고 살았던 시대가 조선시대입니다. 조선시대 성리학자들은 정말 오히려 중국보다 더 보수적으로 공자님을 섬겼어요. 자, 이런 공자님을 섬겼던 사대부들의 이야기, 사대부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떻게 행동했냐가 이 김훈 작가님이 쓰신 남한산성에 보면 정말 참 적나라하게 나옵니다. 나중에 한번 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죠. 이병헌 씨가 이조판서 최명길을 연기하는 굉장히 뭐 잘 만든 영화입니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마지막에 역사적인 사실, 그 김상헌 대감이 영화에선 자결을 하세요.
사실 실제 역사에서는 이 김상헌 대감과 이 최명길, 이 두 대립하던 사람이 나중에 중국 심양에 같이 끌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화해하는 게 실제 역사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을 다 생략해 버렸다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여하튼 이 영화에서도 뭘 그리냐면 이 사대부들이 다 위기와 책임을 남에게 떨, 남에게 넘기는 것만 나옵니다. 내가 하기 싫은 걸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하기 싫은 걸 남에게 안 하는 거예요. 자, 우리도 다 똑같습니다. 내가 받고 싶은 건 남에게 어떻게 뜯어내려고 하고, 내가 하기 싫은 건 남에게 자꾸 시키려고 하고, 이런 모든 인간에게는 악한 습성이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악한 습성, 이런 악한 습성을 이겨내고 그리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육 절에 이런 해답이 어떤 좋은 해답이 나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본즉 머리맡에 숯불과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자, 구운 떡과 한 병 물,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호렙산으로 가라고 할 때 그냥 가라고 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걸을 수 있게끔 그에게 힘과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당연히 에너지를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사랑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성경 속에 나온 수많은 사랑의 모습들은 사실 뭐가 필요하냐면 남에게 베풀 수 있는 재력과 에너지와 힘이 필요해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 중보기도를 한다는 것도 나의 에너지를 쓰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 준다고 하는 것은 그에게 시간과 재물을 쓰는 겁니다. 즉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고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사랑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한데 이 힘을 주시는 분, 아까 누구라고 했죠? 성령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읽었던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한 복음서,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많이 사랑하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나중에 또 한번 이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성령님을 언급하지요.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실제적인 힘을 주시는 것이 성령님이시며 그것은 단순한 영혼의 상태, 영혼의 위로에 그치지 않고 우리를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을 주신다는 거죠. 즉 사랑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면 하나님은 돈을 주십니다. 사랑하기 위해서 사람이 필요하다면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사랑하기 위해서 조직의 지위가 필요하다면, 권력이 필요하다면 그 지위와 권력을 주실 겁니다. 즉 우리가 이타적인 행동, 사랑의 행동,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며 또한 동시에 우리는 그것을 당연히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이라고 부르는 기, 기도문을 꼭 보십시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기 위해선 내가 힘이 필요합니다. 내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내가 돈이 필요하고 내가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 그냥 들어가면 나도 죽고 그 사람도 죽어요. 그러나 내가 안전선을 묶어두고 그 사람을 위해 뛰어들어야 그도 구하고 나도 삽니다. 그런 안전한 선, 구명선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너는 안심하고 사랑하고 안심하고 양보하고 안심하고 베풀라는 거죠. 네가 마실 물과 떡은 내가 준비할 테니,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이제 우리 로뎀 교회의, 예, 제가 하고 싶은 로뎀 교회의 사명입니다. 로뎀 교회의 사명은 쉼터를 제공하고, 이 쉼터를 제공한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려고 했지만 지친 사람들, 힘든 사람들, 오늘도 완전히 번아웃이 돼가지고 아유 나 이제 못 살겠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나무와 같은 쉼터를 제공하는 것, 이런 교회를 세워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함께 걷고 함께 힘내고 싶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가는 길은 사실 외로워요. 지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것을 우리가 알면 다시 힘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에너지를 얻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전진해 나가는 그런 동료들을 만들어가는 교회, 그런 교회를 저와 또 여러분들이 함께 이 구독과 좋아요를 하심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영상이라 부족한 점이 <laughs> 매우 많을 겁니다. 앞으로 계속 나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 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님 나라를 설명할 때 자주 부르는 찬양인데요. 믿음으로 서리라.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제가 링크를 거는 방법을 아직 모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걸 또 알아가지고 한번 영상 가운데 링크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족한 점 많았습니다만 더 좋은 내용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